노년에 혼자 산다는 것, 그 고독은 어떤 모습일까요? 오늘은 일흔두 살 홀로 사는 한 어르신의 사연을 전해드립니다.
저는 일흔두 살 혼자 사는 여성입니다. 남편은 몇 해 전 세상을 떠났고 아이들은 저마다의 삶을 살며 바쁘게 살아갑니다. 처음엔 혼자 사는 게 나쁘지 않았습니다. 누구 눈치 보지 않고 내 마음대로 시간을 쓸 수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하루 종일 아무와도 말하지 않는 날이 많아졌습니다. 식탁 위에 혼자 차려놓은 밥상, 맞은편 텅 빈 의자를 바라보면 그제야 외로움이 깊게 파고듭니다. 우리나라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의 일 인 가구 비율은 이천이십이 년 기준 약 이십이 퍼센트, 노인 다섯 명 중 한 명 이상이 홀로 살고 있습니다. 특히 여성 노인의 경우 평균 수명이 길다 보니 남성보다 훨씬 높은 비율로 혼자 남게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이면 우리나라 노인의 일 인 가구는 이백만 명을 넘을 것이라는 전망도 있습니다. 혼자 살면서 가장 두려운 건 바로 아플 때입니다. 몸이 아파도 부를 사람이 없고 심장이 두근거리면 오늘 밤이 마지막은 아닐까 겁이 납니다. 예전엔 열이 나면 남편이 약을 사다 주었고 속이 안 좋다 하면 아이들이 병원에 데려다 주곤 했습니다. 이젠 모든 걸 혼자 감당해야 합니다. 그 두려움은 말로 다 할 수 없습니다. 서울시 조사에 따르면 고독사로 발견되는 사람들 중 절반 이상이 육십 대 이상 노인입니다. 외로움은 단순한 감정이 아닙니다. 우울증과 치매, 심장 질환까지 불러오는 위험 요인입니다. 홀로 사는 노인이 많아질수록 고독사 문제는 우리 사회가 반드시 풀어야 할 숙제가 되고 있습니다. 밤이 되면 티비 소리를 크게 켜둡니다. 조용한 집이 너무 무섭기 때문입니다. 사람 목소리가 들리지 않으면 내가 세상에서 사라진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가끔은 현관문 초인종이라도 울리면 좋겠습니다. 택배 기사라도 동네 아이들의 장난이라도 그저 누군가 나를 찾아와 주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다행히 복지관이나 자원봉사 모임에 나가면 외로움이 조금은 줄어듭니다. 비슷한 처지의 어르신들과 함께 식사하고 같이 노래도 부르고 운동도 하면서 서로가 서로의 힘이 됩니다. 전문가들은 노년의 외로움을 줄이는 가장 좋은 방법은 사람을 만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작은 대화, 작은 만남이 삶을 이어가는 힘이 되는 것이죠. 저는 오늘도 창가에 앉아 누군가를 기다립니다. 가족이든 이웃이든 아니면 우연히 찾아온 누군가라도요. 노년에 혼자 산다는 건 밥보다 약보다 더 절실한 게 사람이라는 걸 날마다 느끼게 합니다. 누군가 내 이야기를 들어주고 함께 웃어줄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저는 충분히 행복할 것 같습니다. 노년의 외로움은 곧 우리 모두의 미래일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혹시 주변에 혼자 지내는 어르신이 계시진 않나요? 오늘 하루 안부 전화를 드려보는 건 어떨까요? 이 채널은 육십 대 이상의 고민과 사연, 그리고 실제 이야기를 함께 나누는 공간입니다. 당신의 이야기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혼자가 아닌 함께하는 노후를 위해서요.